좌우로 총 쏘고 무기 획득하는 이 게임 본 적 있지? 내가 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다운받아 봤거든? 아니 근데 실제.
역사하시네.
온 세계 위에
온 세계 위에, 온 세계 위에
예수님 역사해 주소서. 주님의 성령 온 세계와 열방
역사하시네. 주님의 강이 주님의 신이 역사하시네. 어, 뭐야, 갑자기 왜 꺼져? 아, 씨발. 어? 그러네. 아씨, 빼라고? 어? 음, 역사하시네. 온 세계 위해 역사하시네. 주님 하시네. 역사하시네. 이거 마트에 갔나, 이거? 어?
주님의 성령이 역사하시 분열을 그치고 분열을 그치고 하나 될 수 있게 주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네. 온 세계 위에
온 세계 위에 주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네. 주님의 말씀이 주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네. 온 세계 위에 세계 위에 역사하시네. 주님의 주님이 마시니 영이 역사하시네. 온 세계 위에, 온 세계 위에
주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네.
주님의 강 넘치고
주님이 마시네.
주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네.
지극히 높은
지극히 높은 주님의 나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세상의 신을 벗고서
주보좌 앞에 엎드리리.
내 주를 향한
사랑과
그 신뢰가 삭으러져 하늘로부터 이곳에 장막이 덮이네. 이곳을
이곳을 덮으소서, 이곳을 비추소서. 이게 보수에 되게 필요하거든.
내 안에 무너졌던
진짜 보수에 필요한 게 이거예요.
다 회복하리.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만지소서. 내 안에 죽어가는 모든 예배 다 살아나리라.
그러니까 돈 다 회수했냐고. 어?
지극히 높은 주님의
다 했어 안 했어? 그만 얘기해. 씨발 그 족같은 얘기하지 말고. 그러니까 경기도 지사 때 극저신용 대출해서 돈 회수했냐 안 했냐 그만 얘기하라고. 씨발. 그 자체가 국정감사여. 했어 안 했어? 못했지. 백 퍼센트 못했겠지 씨발.
내 주를 향한 사랑과
그 신뢰가 싹을 멀어져가 돼.
하늘로부터 이곳에
못했잖아요. <clears throat> 대출 회수 못했잖아 다. 근데 도지사 때 뿌려놨던 걸 회수 못했는데 대통령을 하고 있는데 그거부터 씨발 얘기를 해야지. 국민의힘!
이곳을 비추소서.
씨발 국민의힘 진짜 족같네 이 씨발놈들. 일 안 하냐? 니들? 어? 개이 씨발 진짜. 야, 국민의힘 정치인들 일 안 해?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지나소서.
극저신용대출을 파야지 김현지가 나올 거 아니냐 이 씨발 거야. 아 병신 씨발 진짜.
안에 죽어가는 모든 예배 우리 주께 오른손을 높이 들고 주님 이곳을 덮어주시옵소서.
난 김현지가 몰라 누군지야. 김현지가 누구예요?
김현지가 누군데? 어? 난 김현지가 누군지 몰라 진짜로. 근데 극저신용대출을 도지사 때 이재명이가 풀었는데 그걸 회수를 다 안 했고 대통령이 돼버렸잖아. 회수 다 됐냐고. 왜 그걸 보수는 못 물어보냐 이 병신들아. 그걸 캐면 김현지가 나오겠지. 그걸 캐면 대장동이 나오겠지. 씨발 거 극저신용대출 멍청한 거. 어? 야, 국민의힘 왜 이렇게 멍청하냐? 어? 왜 이렇게 멍청해? 어? 김어준을 누가 봐요? 난 김어준하고 앙숙이요. 난 보수인데 왜 김어준을 봐 내가.
여러분, 이거 진짜 꿀팁입니다.
에.
오 초도 안 걸려요. 이렇게 번호판 입력하면 끝이에요.
나는 김어준하고는 전혀 반대죠.
이삼칠 생성
나는 보수인데?
주여,
나 존나 극우예요. 당신들이 싫어하는.
우리를 치유하시옵소서. 모든 아픔과 눈물과 슬픔과 고통까지 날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 앞에 내려놓습니다.
김어준하고는 친할 수가 없지. 근데 극저신용대출을 내가 알고 있거든. 왜냐면 나한테 증거가 있거든요. 에.
고치시고 새롭게 하시옵소서.
나한테 증거가 있어. 그래서 이걸 해명하라고. 나한테 이거 빼박이 없이 증거가 있어요. 예. 아, 진짜로. 왜 웃어? 증거는 씨발 그 돈을 내가 대출을 받았는데. 아? 뭐, 아니 진술이잖아. 난 증거가 있다니까. 근데 안 갚았어 아직. 근데 대통령을 하고 있어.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왜? 문제돼요? 족발난 거야 이게. 그러니까 나 같은 새끼한테 잘못 물린 거지. 예. 예. 냉기고 가시든 뭐 하든 상관없이요. 예. 극저신용대출에 있어서 그잖아요. 그거를 도지사 때 풀었는데 회수가 안 된 자금인데 그러고 대통령이 돼버렸지. 책임감이 없지 일단적으로. 그러고 그 돈이 회수가 된 돈이 어디다 썼는지 몰라. 주빌리티 은행은 씨발 제 국가가 인정하는 은행권이 아니거든. 나 안 갚았는데? 어. 나 안 갚았다고. 씨발 그 백만 원인가 이백만 원, 백만 원인지 백오십만 원인지. 아, 안 갚았는데. 근데 이걸 국민들을 위한 극저 신용대출이라는 계속 면모가 이렇게 하고 있어. 그러면 내가 안 갚을 정도면 대한민국 다 안 갚은 거예요.
어? 뉴스를 보는 게 아니라 나는 뉴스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나는 절대 뉴스 얘기 안 해요. 난 현실을 얘기하지. 그리고 나는 항상 뉴스보다 먼저 발빠르게 어떤 걸 얘기를 해버려요. 내 방, 이 방송의 방침이 아프리카 티비 때부터 저는 뉴스와 나온 걸 갖고 기사를 하지 않아요. 방송을 하지 않아요. 그 족밥이 하는 거고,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이런 게 터질 것 같은데 그래서 방송을 하는 겁니다. 예. 허다를 짚는 게 아니라 예측을 하는 게 아니라 알고 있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미리. 기자들이 나보다 발빠르지 않다니까. 아. 그래서 대한민국 기자들이 씨발 지금 뭐 보수의 진보에 편향돼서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병신들이에요. 쟤들 다 일 내려놔야 돼요. 예. 내가 캄보디아 얘기한 적이 언젠데 이 씨발 캄보디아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이런 일이 불거질 거고, 어? 그냥 얘기하는데 뭐 이제 뭐 캄보디아 씨발 송환되고 이런 얘기하고 있고 지랄하고 있어요. 예. 이게 뭐 하루 이틀 얘기예요? 장난하십니까? 나이고? 에? 나 모르는 건 얘기 안 해. 나는 모르는 걸 얘기하지 않습니다. 절대 방송하지 않아요. 딱 내가 알고 있는데 어, 어, 소스를 딱 들었는데 아 이거 해야겠다 그러면 하지. 그리고 미리 하지. 그러니까 봐봐, 지금도 극제신용대출 내가 이제 또 방제를 바꿨잖아요. 누가 한 새끼 한 새끼 하는 게 없어. 이게 경기도에서 이재명 도지사 때 했던 거거든. 그래서 그 회수율이 다 거쳤냐고요. 이자 존나 싸게 주고 했던 건 좋지. 근데 그 돈이 거쳤냐고, 씨발. 거쳤냔 말이야, 원금이. 거쳤냐고. 그게 씨발 돈에 국민들의 세금이야. 그 돈에 씨발 행적을 어디가 한 거야? 그거 해명하라고, 씨발. 거 뭐 잘못했어 내가. 족같은 거. 해명하세요. 주빌리티 은행 씨발 거 거기다 해갖고 어? 아, 주빌리티 은행 씨발 국제신용대출 해줬던 은행 아니요. 그러고 이후에 씨발 거 대통령이 돼갖고 뭐 뿌리고 하는 거 다 그쪽 아니야. 뭐가? 왜 도망가? 왜 도망가는 거야 씨발. 도망가지 말어.
족같네. 왜 도망가 버리냐? 어? 야, 이 씹사꼬들아. 왜 도망가? 도망가지 마. 들어왔다가. 아, 병신 같은 것들이. 도망가지 마세요. 아, 우리 개딸 지지자들 도망가지 말라고. 왜 도망가냐? 왜 도망가는 거예요? 어? 어? 왜 도망가는 거야, 씨발. 진짜로. 아, 궁금하네. 어? 왜 도망가? 어? 들어와, 참, 씨발. 아니, 왜 도망가는 거예요? 어? 니들이 죄졌어요? 참. 어? 나 어이가 족바에 없어서. 아, 나 진짜 존나 어이가 없네. 어? 어? 왜 도망가냐? 들어와서 대화하다가. 아까부터 주접 떨지 마세요. 주접 떨지 말라. 아니, 도망갈 필요가 없지. 니들이 왜 도망가, 씨발. 어? 니네들 뭐 지령, 지령 받았냐? 어? 못 들어오냐 아닌가? 어? 그러니까 이런 방제를 때려버리고 뭐하면 못 들어와요, 씨발. 그 병.
너희들의 존재가 이것밖에 안 되는 거잖아. 아유, 족밥 씨발. 개쓰레기. 잔놈의 것. 아이고, 아이고야, 아유, 씨발. 실수 아닌 실수를 한 거지, 니네. 아휴, 씨발. 진짜 니들.